인천 월미도 마이랜드 안에 새로 자리 잡은 노란색 부스 하나, 바로 부스올인원이 제작한 솜사탕 판매 부스입니다. 달콤한 향기와 함께 바닷바람이 살짝 스쳐가는 그곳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아요. 멀리서도 확 눈에 띄는 노란색 외관 덕분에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머무는 포토존이 되었습니다. 이번 부스는 2400, 1500, 3000 크기로 제작되었으며 해안가의 바람과 습기를 견딜 수 있도록 아연 도금 강판을 사용했어요. 내부는 준불연 단열재와 스테인리스 테이블로 마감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압식 쇼바가 적용된 상부 개폐 구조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며 조리와 판매가 동시에 가능한 효율적인 공간 설계가 돋보입니다. 전면 오픈형 구조 덕분에 고객과의 소통이 자연스럽고 내부에는 조명, 전기배선 수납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시공 없이 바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데코타일 바닥과 화이트톤 내부는 청결하면서도 밝은 분위기를 연출해 판매자의 피로감까지 줄여줍니다. 비와 바람에도 끄떡없는 내구성, 시선을 사로잡는 색감, 그리고 달콤한 향기와 어우러진 디자인까지 이번 월미도 솜사탕 판매 부스는 단순한 판매 공간을 넘어 추억이 만들어지는 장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부스올인원은 앞으로도 이런 행복한 공간을 계속 만들어갈 거예요. 감사합니다.